의경선 삼공삼공팔 새로하기. 헉헉. 수도권. 숨이 찬다. 심장이 뛰는 소리가 머릿속을 울린다. 지금 문산, 문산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헉헉헉. 헉헉. 열차를 놓쳤다. 최대한 빨리 달렸지만 이미 떠나버린 열차를 잡을 순 없었다. 후, 이렇게 될 것 같았는데. 남은 열차가 있나? 숨을 고르며 열차 안내판을 확인했다. 다행히도 아직 막차가 남아있다. 열차를 놓친 건 아쉽지만 막차를 타면 되겠지. 능곡행? 다행이네. 그래도 아직 남은 열차가. 자세히 보니 열차는 능곡까지 운행하는 열차였다. 집까지 가기 위해선 그 두 배는 더 가야 한다. 막차는 집까지 안 가는구나. 나도 모르게 탄식이 나왔다. 막차를 타본 적이 없으니 전혀 몰랐다. 어지럽네. 이미 놓쳐버린 열차는 어쩔 수 없다. 집에 어떻게 갈지는 열차를 타고 천천히 생각해 볼 수밖에. 급하게 뛰어온 영향인지 심장은 계속 뛰고 머리도 잘 굴러가지가 않는다. 이 홍대 입구역은 넓어서 의자도 많으니 빈 의자가 있을 거다. 나는 두리번거리며 빈 의자를 찾았다. 금방 빈 의자를 발견했다. 이제 막차밖에 남지 않아서 그런지 사람이 별로 없기도 했다. 역시 빈 의자가 있었네. 빈 의자에 앉기 위해 의자에 다가갔다. 그런데 옆 의자에 앉아있는 소녀의 모습이 한눈에 들어왔다. 나는 그녀가 누구인지 알고 있다. 그것보다 우리 학교에서 그녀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을 정도이다. 이름은 김마리. <laughs> 떡볶이집에서 흔하게 들을 수 있는 이름과는 반대로 금발과 하얀 피부, 특이한 색의 눈을 가져 우리 학교에서도 유명하다. 흔하지 않은 외모 때문인지 항상 무표정이라 그런지 쉽사리 말을 걸기 어려운 분위기를 풍긴다. 한 달 전 우연히 그녀의 옆자리로 자리가 바뀐 뒤 그녀에 대해 조금 더 알 수 있었다. 고의는 아니었지만. 우선 쉬는 시간에는 자리에 앉아 책만 읽는 것 같다. 한 번 읽기 시작하면 책에 빠진 사람처럼 집중을 잃지 않는 듯 보였다. 친구랑 대화하는 걸 본 적은 없다. 그보다 친구가 있긴 한지 한 달 동안 먼저 말을 거는 사람이 전혀 없었다. 물론 나도 말을 건 적은 없다. 게임에서만 검이 없어지는 혈기왕성한 고삼에게 이런 예쁜 동급생과 대화하는 건 허들이 너무 높았지. 그런데 그녀가 의경선을 타는 건 처음 봤다. 지금까지 본 적도 없는 걸 보니 매번 막차를 타고 집에 가는 건가? 옆자리에 앉으면 분명 어색하겠지만 이미 내 몸은 공부와 달리, 공부와 방금 달린 걸로 한계다. 그녀의 옆에 앉았다. 어색한 것보단 빨리 쉬고 싶었다.
그녀는 내가 옆에 앉은 걸 모르는 건지 신경 쓰지 않는 건지 책에서 눈을 떼지 않았다. 그 덕에 그녀를 가까이서 볼 수 있었다. 가까이에서 보니 새삼 눈에 띄는 외모라는 걸 다시, 아우, 왜 이렇게 이 여자를 좀, 아유, 가만히 냅둬라 좀. 학교에서 봤을 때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옅은 보라색의 눈이 빨려 들어가 <laughs> 반했구만. 눈이 보라색이었구나. 나도 모르게 혼잣말이 흘러나왔다. 그러자 그녀는 얼굴을 돌려 나를 쳐다봤다. 아차 싶었다. 이대로는 같은 학교 동급생을 옆에서 몰래 관찰하는, 그래, 변태로 찍힐지도 몰라 진짜. 나는 근데 이미 눈치챈 것 같으니까 모른 척하면 더 멋쩍어질 것 같은 인사하자. 어, 아, 안녕? 멋쩍은 웃음을 지으며 인사를 했다. 이미 걸린 상황에서 모른 척, 어, 맞아. 내 생각도 그랬어. 하물며 학교에서 그녀와 나는 옆자리에 앉다. 대화해본 적은 없지만 나를 모를 리 없겠지. 그녀는 나의 인사에 아무런 <laughs> 대답이 없었다. 어색함에 몸둘 바를 모르겠네. 어, 했어, 했었어, 인사. 그녀가 인사를 받아줬어. 혹시 나를 모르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지만 그건 아닌가 보다. 그녀와 무슨 이야기를 해야 하나 고민하고 있는데 그녀는 아무 말 없이 다시 책에 집중했다. 응? 이게 끝? 당황스럽긴 하지만 책에 집중하고 있는 그녀에게 계속 말을 거는 것도 예의가 아니겠지. 그럼 그럼. 그녀가 책 읽는데 방해되지 않게 조용히 스마트폰을 꺼내서 시간을 확인했다. 시간은 열한 시 사십 분을 지나고 있었다. 열차가 오려면 아직 이십 분은 남았다. 남은 시간을 확인하니 잠이 몰려온다. 학교 학원에서 쌓인 피로가 지금 몰려오는 건지도 모르겠다. 막차를 놓치면 안 되는데. 설마 마리가 깨워주지 않을까? 윽. 시끄러운 소리에 잠에서 깼다. 어느새 잠이. 이상하고 기분 나쁜 꿈을 꾼 것 같은데 꿈의 내용이 기억나지 않는다. 어지럽네. 어지간히 불편하게 잤는지 머리가 지끈거린다. 맞다. 막차. 열차는 이미 도착해 문이 열려 있었다. 나는 다급하게 자리에서 일어나 칠칠칠 땡땡 무슨 저 왜 화면 이상한데? 열차를 향해 달렸다. 멈춰! 그 순간 지하철 공익요원의 옷을 입은 사람이 내 쪽으로 달려오며 소리쳤다. 뭐지? 나보고 멈추라고 한 건가? 문이 닫힙니다. 문이 닫힙니다. 닫힌 소리가 들렸다. 이대로는 열차를 놓칠지도 모른다. 이걸 놓치면 집에 못 간다고. 나는 달려오는 아저씨의 외침을 무시하고 열차에 탔다. 다행히 문제없이 열차를 탈 수 있었다. 공익 아저씨가 멈추라고 했던 게 조금 신경 쓰이지만 이미 탔으니 어쩔 수 없지. 이상한, 이거 열차 다른, 안, 이상한 데로 가는 것 같은데? 앉을 자리를 빠르게 물색했다. 뭐 다 비어 있겠지. 어, 마리가 앉아있네. 그러고 보니 얘도 승강장에 있었지? 좀 깨워주지 좀. 아이, 내가 채워, 쳐다보는 시선을 느꼈는지 미리도, 마리도 내 쪽을 쳐다봤다.
안 찍으래? 어, 그, 그래. 마리가 나에게 먼저 말을 걸었다. 나는 당황해서 얼버무리듯 대답했다. 마리 옆에서 한 칸 떨어진 자리에 앉았다. 마리는 손에 있는 책을 다 읽은 건지 열차 창문만 쳐다보고 있었다. 칸에는 나와 마리를 제외하곤 승객이 없다. 막차라서 그렇겠지? 친하지 않은 여자 동급생과 단둘이서 열차를 타고 가는 건 상상 이상으로 어색하다. 진짜 어색하겠다. <laughs> 그러고 보니 너도 집이 이쪽 방향이었구나. 나도 작년에 이사했거든. 마리는 또 아무 말 없이 나를 쳐다봤다. 뭐라고 대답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동생이 작년에 초등학생이 돼서 부모님 마음대로 옮겨버렸지. 덕분에 나도 통학하느라 매일 고생이야. 아, 그러고 보니 내 이름이 수도권이구나. 아, 이름이 수도권이야? 와우. <laughs> 답변이 없어. 어색한 나머지 아무 말이나 막 던졌다. 아, 그냥, 아우, 그냥 핸드폰이나 봐. 그래. 나는 옛날부터 쭉 같은 곳에 살았어. 아, 얘는 왜 그냥 대답을 막 뜸을 들이냐? 마리가 대답을 했다. 마리의 목소리를 이렇게 똑똑히 듣는 건 처음인 것 같다. 그렇구나. 지금까지 마주치지 않은 게 신기하네. 항상 막차 타고 집에 가? 나는 기세를 몰아서 대화를 이어갔다. 응. 단답으로 돌아왔다. 뒤에 말이 따라오지 않는다. 보통 질문을 받으면 대답을 하고 다시 질문을 하는 거 아니었나? 아하, 그래. 그래서 본 적이 없구나. 나는 평소에 이 열차에 바로 전걸 타거든. 마리와 대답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고 싶진 않다. 나는 머릿속에서 생각나는 대로 지껄였다. 오늘은 평소보다 학원이 늦게 끝나서 말이지. 고삼도 놀지, 고삼은 놀지도 못하고 힘들다. 요즘은 동생이 매일같이 달라붙어서는 놀아달라고 떼를 쓰는데 귀찮아 죽겠어. 동생은 남동생이야, 여동생이야? 어? 여동생이야. 여동생. 나랑 열 살 차이라서 내가 키운 거나 다름없지. 흥, 그래? 진짜야. 너도 내 동생 사진을 보면 얼마나 개구쟁이인지 알게 될 거야. 나는 마리에게 동생의 사진을 보여주기 위해 휴대폰을 꺼냈다. 어? 휴대폰 화면에 통화권 이탈 알림이 떠 있다. 지금까지 의경선을 타면서 한 번도 이런 적이 없었는데 휴대폰이 고장났나? 뭐해? 어, 잠시만 기다려봐. 전화, 메시지, 와이파이, 데이터 어느 것 하나 작동하는 게 없다. 나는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휴대폰을 살펴봤지만 부서지거나 고장난 흔적은 없었다. 휴대폰의 유심도 확인해봤지만 눈에 띄는 문제는 없다. 그럼 고장은 아니라는 건데? 뭔가 이상해. 그러게, 어디가 고장난 건지 알 수가 없네. 휴대폰이 아니라 열차의 얘기야. 이 열차 우리가 탄 이후로 한 번도 멈추... <laughs> <laughs> 그러고 보니 이상하다. 열차를 타고 최소 십 분은 지난 것 같은데 열차는 지금까지 한 번도 승강장에 멈추지 않았다. 창문 밖을 확인해봐도 검은 공간밖에 보이지 않는다. 아무리 지하를 달린다고 하지만 칠흑 같은 어둠만 이어지는 게 가능한 일인가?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외부와 연락이 닿는다면 상황을 더 자세히 파악할 수 있겠지? 내 휴대폰은 먹통이야. 네 건? 나는 휴대폰이 없어. 아, 있었는데? 아니, 없었어. 그래. 그럼 내 휴대폰을 고칠 방법을 찾아보자. 아, 상황이 흥미롭게 진행되는데? 어디를 향해 가는 건가? 의경선 삼공공삼팔? 뭐야? 왜, 왜 아무것도 안 해? 왜 상황이 렉 걸렸지? 저기요? 어? 뭐야? 돌아가기. 어? 뭐야? 다시 시작해야 되나? 이어하기. 무슨 상황이지? 아, 아, 방법을 찾아야 되니까 내가 뭐, 아, 이렇게? 음, 공유기가 작동하지 않는 것 같다. 음, 공유기는 있는데 작동이 안 되네. 이게 작동을 해야 휴대폰을 쓸 텐데. 작동시킬 수 있어? 글쎄다. 만약 공유기가 고장난 거라면 내가 수리하는 건 무리야. 음, 전원이 꺼진 거 아니야? 그러고 보니 전면에 녹색불이 들어오지 않는 걸 봐선 공유기의 전원이 꺼진 것 같다. 마리는 휴대폰도 없다면서 공유기의 구조를 어떻게 알고 있는 거지? 진짜 전원이 안 켜졌네. 전원 버튼만 누르면 정상적으로 작동하겠지? 전원 버튼이 어디에 있는지 알아? 보통 측면이나 후면에 있는데 이 공유기에는 안 보이네. 승객이 함부로 누를 수 없도록 열쇠로 잠그는 구조일 수도 있어. 마리의 말을 듣고 나니 공유기 전면에 있는 자물쇠가 눈에 들어왔다. 그렇네. 그럼 일단 열쇠를 찾아보자. 음, 열쇠가 요런 데 있나? 요런 데? 열쇠가 여기 근처에 냅뒀을 텐데?
아, 돌아가기. 오, 여기 있네. 선반 위에 빛나는 물체가 보인다. 저기 선반 위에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그래? 아, 또 뭐 꺼내기 위해서 뭐 짝대기 같은 거 찾아야 되는 건 아니지 또. 어, 구멍 틈새로 보이는 거 열쇠야. 어, 하, 하, 어. 손이 안 닿아? 어, 닫았네. 어, 좋아, 잡았다. 하지만 열쇠가 지나가기엔 구멍이 너무 작았는지 빠지지 않는다. 아, 안 되네. 아, 이거 선반 이거 열어야 되나? 접 꺼낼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깝네. 둘 중 한 명이 아래에서 받치는 게 좋았겠어. 그거 괜찮은 생각이야. 확실히 그러면 다 할 것 같긴 한데 누가 받침 내가 돼야지 뭐. 내가 될게. 아니 네가 없- 내가 될게. 어, 그래. 내가 아래로 갈게. <laughs> 남자인 내가 널 받치는 쪽이 훨씬 잘 버티겠지. 알았어. 그래. 아무리 그래도 여자 동급생을 밟고 올라가는 건 남자의 도리가 아니지. 나는 마리의 발치로 가 몸을 바짝 숨겼다. 자, 올라가. 응. 마리는 신발을 벗고 거칠어. <laughs> 아, 으, 금방 끝나니까 참아. 보통 망설이는 시늉이라도 하지 않나? 마리가 키가, 와, 키가 컸구나. 이런. 오는 무게의 압박이 상당했다. 애초에 사람 하나를 등으로 받치는 것, 아, 빨리 내려와. 어, 잡았어? 나는 부들거리며 말했다. 생각보다 버티기가 쉽지 않다. 재촉하지 마. 아, 뭘 재촉하지 마. 빨랑 내려오라고. 마리는 조용히 하라는 듯이 내 질문을 일축했다. 친절하게 말하면 어디가 덧나냐? 그러니까 말이야. 이내 열쇠를 잡는 소리가 나고 마리가 내 등 위에서 내려왔다. 나는 아픈 허리를 부여잡으며 몸을 천천히 일으켰다. 아이고, 수고했어. 마리가 내 노고를 치하했다. 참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 열쇠가 맞는지 확인해보자. 마리에게 열쇠를 받았다. 와이파이. 오, 됐어. 다행이구만. 사용했고. 작동하지 않는데. 오케이. 들어왔고. 됐어? 음, 이러면 아마 작동하겠지. 난 휴대폰을 꺼내 와이파이를 확인했다. 아니, 확인하려고 했다. 내 휴대폰에 처음 보는 메신저 앱이 깔려져 있다. 심지어 그 앱으로 전화까지 오고 있다. 뭐야, 이거? 화면에는 전화기 모양의 그림만 나올 뿐 전화를 건 사람이 누구인지는 알 수 없었다. 받는 게 맞겠지? 응, 지금은 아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래, 밑져야 본전이니까. 나는 심호흡을 하고 통화 버튼을 눌렀다. 아, 여보세요? 들립니까? 젊은 남자의 목소리가 들렸다. 목소리는 중후하지만 가벼운 말투이다.
여보세요. 누구신가요? 의경선 공익근무요원 이지공입니다. 공익요원? 지하철에서 이상한 옷 입고 일하는 아저씨 말하는 건가? 혹시 마지막으로 열차에 탄 학생 맞으십니까? 네, 맞습니다. 후, 그러게 내가 멈추라고 말했을 때 멈췄어야지. 왜 무시하고 열차에 뛰어들어? 예? 아, 설마. 멈춰. 그래, 그 아저씨, 그분이구나. 너 들었으면서 무시하고 탔지? 에? 지금 네가 탄 열차는 이 세상에 없는 그게 무슨 뜻이죠? 이 열차는 배차 시간표에 적혀있지도 않고 온다는 보고도 없었어. 심지어 십 분째 멈추지 않고 달리고 있어. 홍대 입구역에서 이 시간 동안 갈 수 있는 통로는 없지. 그럼 어떻게 여기서 벗어나야 하죠? 옆에서 가만히 있던 마리가 갑자기 끼어들었다. 잠깐, 방금 목소리 누구야? 혼자가 아니었어? 아, 네, 친구와 같이 있어요. 차라리 다행이군. 그럼 너는 친구와 함께 열차 칸을 돌아다니면서 열차를 멈출 방법을 찾아봐. 아니, 공익근무요원분도 못 찾는 방법을 내가 어떻게 찾아요? 저희가 찾으라고요? 좀 도, 그래요, 도와주세요. 나는 지금 너의 옆 칸에 있어. 하지만 그쪽으로 가는 문이 열리지가 않아. 아, 아저씨 말대로 옆 칸에서 가는 문은 열리지 않았다. 어차피 서로 만날 수 없다면 각자 열차를 멈출 방법을 찾는 게 나을 거야. 나는 나대로 방법을 찾아보겠어. 열차를 멈출 방법을 찾으면 다시 연락하지. 네? 잠깐. 내 말이 끝나기도 전에 전화가 끊어졌다. 자기 하고 싶은 말만 하고 끊어버리네. 그래도 어느 정도 상황은 파악할 수 있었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열차는 평범한 열차가 아니고 자연적으로 멈출 일은 없다는 거지. 물론 방금 통화 내용을 믿을 때의 얘기다. 모르는 사람의 말을 믿어도 될까? 나는 그냥 대기하지 뭐. 여기 있는 게 좋겠어. 전화 한 통으로 얻은 정보만 믿고 움직이기에는 너무 위험해. 그- 정말 그럴 생각이야? 마리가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나에게 물었다. 그럼 네가 찾아보던가. 그렇지 않아? 방금 전화를 어떻게 믿을 수 있겠어? 현실적으로 말도 안 되는 소리지. 믿지 않더라도 지금 열차가 멈추지 않는 건 사실이야. 이대로 가만히 있으면 상황은 나아지지 않아. 뭐 움직인다고 해서도 상황이 나아지지 않을 것 같은데? 맞는 말이다. 지금 행동에 나서지 않으면 영원히 이 열차 안에 있어야 할지도 모른다. 알았어. 반대편으로 가자. 그래. 나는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키고 반대칸, 반대편 칸으로 이어지는 문을 열었다. 반대편 칸으로 가는 문은 의외로 손쉽게 열었다. 지공 아저씨한테 가는 문만 막힌 건 왜지? 여기는 뭔가 없나? 저기, 마리가 두리번거리던 나를 잡으며 좌석을 가리켰다. 나는 마리가 가리키는 방향을 쳐다보았다. 좌석에, 좌석에는 정장을 입은 남자가 앉아 있었다. 고개를 푹 숙이고 있어서 얼굴은 잘 보이지 않았지만 눈이 없었. 아, 여긴 저승으로 가는 열차구만.
음, 저승으로 가는 열차구만. 저 사람 눈이. 마리는 말을 끝까지 잇지 못했다. 다만 듣지 않아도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건지 예상할 수 없었다. 그렇게 눈이 없는 사람을 본 적이 없다. 헛것을 보고 있는 게 아니라면 이 열차는 도대체. 이 열차는 지옥으로 가는, 아, 저승으로 가는 열차였고, 아, 이걸 어떻게 풀어야 되나? 이, 이 앉아있는 분이 우리에게, 이 앉아있는 분은 사실 현대인 저승사자였으며, 우리 둘을, 우리 둘은 이 세상 사람이 아니게 되었고, 그렇게 우리는 어, 이 분의 도움을 받아 즐거운 황천길 여행을 떠나게 되었다는 말입니다.